할미야, 이거 먹고 먹어야 먹어야 살지. 얼른 먹어보세요. 할미. 아이고 먹는다. 아이고 먹는다. 어, 딱풀이도 먹어라. 아이고 할미야, 닭가슴살 갈은 거다. 그래도 우리 할미가 얼굴이 너무 많이 좋아졌다. 발치하고. 어? 발치하고 침도 안 흘리고 너무 좋아졌네. 아유 세상에. 할미야, 이거 좀 먹어. 먹어야 살지. 더 좋아질 수 있다. 얼른 먹어. 할미야, 좀 성의를 생각해서 먹으면 얼마나 좋겠노. 그럼 더 좋아질 낀데. 아유 참. 할미야. 아유, 우리 딱풀이 지가 엄마 옆에 딱 붙어 살고 있는데. 아유, 저것도 안 먹네. 마더캔을 갈아줘도 안 먹고. 뭘 갖고 오지? 어, 밥 먹어. 뭘 갖고 오지? 응. 미남아, 이리 와서 이거 먹어. 미남, 미남 이거 먹어봐. 미남 이거 먹어봐. 다른 친구들 먹기 전에 원래 미남이 먹어. 미남아. 아휴, 우리 미남이도 약을 먹고 하면 더 좋아질 낀데. 미남아, 얼른 와서 먹어봐. 안 먹는다, 참. 다래야, 안 돼. 다래가 먹네. 할미야. 할미야, 이거 먹어봐. 할미야, 이거 먹어봐. 어. 할미야, 먹어봐. 할미, 먹어봐. 먹어봐, 얼른. 먹어봐, 얼른. 아이고, 다른 애들이 자꾸 먹으러 온다, 와. 어. 먹는다, 먹는다. 따가, 엄마 줘야지. 아, 또 엄마 거를 또 따기가 뭐 못 자노. 따가, 엄마 줘야지, 엄마. 엄마 아예 하는데.
그래도 우리 할미가 많이 깨끗해졌어요, 진짜. 어? 할미야, 아이고, 그래도 다행이다. 내가 이제 안심을 한다. 잠을 못 잤다, 할미야. 응? 끼고 살지도 못하는데 방사에 놨다가 이래 아프면 또 어쩔까 싶어가지고 내가 밤에 잠을 못 잤어요. 따가, 엄마 주자. 아이고, 뭐 들고 나오면 얘들이 더 난리다. 얘들이 더 난려. 아이고, 따가, 엄마 줘. 할미야, 다시 한 그릇 더 가져올게. 미남아, 미남이, 미남이 거. 미남아, 도망가지 말고 얼른 먹어. 다른 애들이 와서 먹는다. 미남이 먹어야 된다. 미남아, 얼른 먹어요. 응? 우리 미남이도 얼른 먹어요. 미남이는 침은 안 흘리는데 부분 발치하고 난 뒤에도 통증이 있는지 밥 먹을 때마다 아파해서 전발치를 했습니다. 계속 구내염약은 조금 먹어줘야 된다고 하네요. 미남아, 얼른 밥 먹어. 그래야 살지. 응? 애태우는 이모 봐서 좀 먹어라. 집에 오면 되는데 집에도 요새는 안 오고 따로 먹일 수가 없어. 따가, 엄마 안 주고 네가 다 먹나? 아이고, 아이고. 응? 엄마 안 주고 딱이야 다 먹었나? 할미야, 제발 좀 먹어라, 약탄 거. 응? 다래야. 다래는 밑에서 먹었잖아. 아휴, 참, 애가 탄다, 애가 타. 아이고, 우리 미남이가 먹고 있네. 미남이가 먹고 있어요. 아이고, 미남아, 그래, 그래. 아이고, 잘 먹는다, 우리 미남이. 옳지, 옳지, 싹 먹어라, 이. 싹 먹으면 된다, 미남아. 아이고, 다행이다. 지키고 있어야지. 아니, 삼계탕을 젊은 애들이 더 좋아하네. 아이고, 할미는 딸내미 따라가네요. 응, 그래도 더 이상 침, 피침을 안 흘려서 너무 다행이다. 아이고, 한시름 났습니다. 한시름 났어요. 아이고, 우리 미남이 잘 먹는다. 우리 미남이 잘 먹네. 착해라, 미남아. 싹싹 먹어라.
먹을 때 고함도 안 지르고 잘 먹네. 그 전에 먹을 땐 좀 아파해서 밥 먹다가 깨깨 소리를 좀 많이 냈는데 이제 소리도 안 내네. 아이고 다행이다. 아이고 다행입니다. 아이고 다행입니다. 저 도도하고 다래, 도도 딸내미 다래랑 도도 여사랑 지금 또 남아있는 걸 다 먹고 있네. 쟤들은 먹성이 좋아가지고 아무거나 잘 먹는데 우리 딱풀이랑 할미는 아무거나 잘 안 먹어요. 삼계탕이 맛이 있나 보네. 음, 하나씩 줄게. 삼계탕 사서 줄게. 아유, 우리 미남이도 잘 먹어서 너무 다행이다. 절반을 먹었네. 잘 먹어서 다행이다. 순돌이, 순돌이는 지킨다고, 영역 지킨다고 저러고 있네. 아이고 잘 먹는다. 어이 다 먹어가네. 아이고 다 먹어라 그래. 아유 우리 미남이 다 먹어간다. 아이고 잘 먹네. 다행이다. 소리도 안 지르고 다행입니다. 여기가 지금 할미랑 미남이랑 지내는 집입니다. 이렇게 구내염 흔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좀 핏물이 나오긴 나왔네. 아이고, 매일 깨끗하게 갈아주고 있고 차츰차츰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아휴, 다행이지. 다행이에요. 여기 박스집도 얘는 누가 들어갔는가 모르겠지만 이건 더 깨끗하네. 그전보다 많이 좋아지고 있는가 보네. 아이고, 비침도 많이 안 흘리고 너무 다행입니다. 미남아, 패드 갈아 놓을게. 들어가서 낸내해. 응? 우리 미남이 고생했어. 갈아 넣어놓고 매일매일 매일매일 와서 체크하니까. 아이고. 응. 아이고.